벌써 37살로 점점 은퇴가 가까워지고 있는 NBA 역대 최고 슈터 스테픈 커리. 커리하면 당연히 3점이지만 너무 좋은 슈팅 능력에 가려져서 그렇지 다른 스킬들도 정말 좋은 선수다. 우승팀에서 메인 ball handler를 볼 수 있는 드리블 능력, 코트를 읽을 수 있는 시야, 빈 공간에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passing 능력을 갖고 있어서 포인트 가드와 슈팅 가드가 해줘야 될 것을 다 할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콤보 가드다. 그런데 커리를 another level의 선수로 만들어주는 스킬은 off the ball skill이다. 공 없을 때 계속 움직이면서 수비 시야에서 사라져서 슛을 올라가고, 수비가 커리를 놓치지 않더라도 스크린을 타고 슛 찬스를 만들어낸다. 이 오프볼 스크린을 막는 게 정말 어려운데 커리는 아주 좋은 슈터이기 때문에 스크린을 다 따라가야 되고, 다 따라가다 보면 스크린에 걸려 커리가 슛을 올라가 버린다. 그렇다고 편법으로 스크린 타고 빠져나올 곳에 미리 가버리면 커리는 스크린을 다 타지 않고 패스받아 슛을 올라가 버린다. 커리가 오프볼 스크린을 타면 슛이다. 그래서 몇몇 수비는 스크린을 아예 타지 못하게 커리를 위에서 막아버린다. 옛날에 루비오가 하든 step back을 막기 위해 뒤에서 막는 거랑 비슷하다. 커리가 스크린을 타고 빠져나가지 못하게 위에서 막아버리는데 이러면 커리는 골밑으로 컷을 들어가 버린다. 외곽을 막기 위해 안쪽을 포기한 거니까 아주 쉽게 컷 찬스가 나온다. 수비가 완전 위쪽에서 막지 않아도 스크린을 읽고 대응을 하려고 한다면 스크린 타는 척 순간적으로 컷 들어가거나 수비를 팔로 밀고 컷을 들어갈 수도 있다. 이 커리 컷이 커리의 강력한 오프볼 슛 때문에 통하는 거기도 하지만 드레이먼드 그린이 큰 역할을 해준다. 그린은 3점을 쏠 수 있고 무엇보다도 패스 능력이 있어서 리딩이 되는 5번이다. 슛이 있으니까 rim protector인 상대팀 5번이 골밑을 비우게 되고 5번이 playmaking을 해주니까 가드 윙들의 spacing으로 커리 반대쪽 코너 수비가 골밑 help 수비를 못오고 골밑을 완전히 비우게 된다. 팀에서 가장 spacing이 안 되는 5번이 공을 소유하면서 spacing을 해주니까 컷 들어가기 좋게 이렇게 골밑이 비게 된다. 그린이 종종 미친 짓을 하긴 하지만 이런 point big 역할을 해주는 5번은 정말 귀한 데다가 득점 욕심 없고 게다가 수비까지 잘해서 골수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선수다. 괜히 탐슨은 포기해도 분노장 그린은 끝까지 같이 가는 이유다. 잠시 이야기가 그린으로 빠지긴 했는데 동농에서는 이렇게 수비가 완전 위에서 막는 경우는 없어서 이때 쓰는 커리 컷을 쓸 일은 거의 없지만 이렇게 스크린 타는 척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컷은 쓸 일이 많고 정말 좋은 오프볼 스킬이다.
이렇게 해서 커리가 공 없이 움직이다가 들어가는 컷을 다뤄봤는데, 이렇게 컷을 들어가면 골스의 좋은 spacing으로 인해 커리가 오픈 레이업을 올라갈 수 있다. 그런데 커리는 골 밑에 수비가 있어도 마무리를 잘한다. 키 188에 약한 힘과 운동 능력을 갖고 있지만 정말 좋은 골밑 마무리 스킬을 갖고 있어서 괴물들 상대로 마무리를 해버린다. 커리의 골밑 마무리 스킬은 정말 완벽하고 배울 게 많아서 나중에 따로 다뤄보겠다.